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연월드
<laughs> 자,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도연월드의 도연이에요. 오늘은 포켓몬 카드를 해볼 건데요.
포켓몬 카드가 총 몇 장이에요?
둘, 넷, 여섯, 여섯 장이고요.
6개인데 이게 몇 개씩 들어있어요?
이게 5장씩 들어있어요.
아, 5장씩 들어있네요. 총 30개인가요?
네, 혹시 모르겠어요.
네, 30개. 6, 5, 30.
자, 여기는
그건 뭐죠?
이거는 이제 이런 포켓몬 카드를 담을 수 있는 그런 거고요.
네.
그런 것을 이렇게 같이 포장되어 있었고요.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오늘은 포켓몬 카드 한번 같이 오픈해 볼까요?
제발 중복이 나오지 않기를 바라면서
자, 가위가 필요할 것 같아요.
딱 제가 왜 이런 머리띠를 하고 온 줄 아세요?
네, 싹둑싹둑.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운을 더하기 위해.
아, 운을 더하기 위해서 <laughs> 에버랜드에서 산 머리띠를 착용한 도연이.
예. <laughs>
손 조심하세요. 악마 표정. <laughs> 악마 표정 도연이 트레이드 마크죠? 아, 손으로 찢는 게 더 빠른가요?
네.
자, 하나씩 보여주세요.
자, 흉내내는 아가씨.
그게 뭐죠?
흉내내는 아가씨.
흉내내는 아가씨.
그리고
네, 그리고 파비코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애들이 다 쓰레기라고 불러요. <laughs>
아, 이건요, 무장조. 그 다음에는 결정 동굴. 반짝이는 카드가 나왔네요.
어? 루가루함.
그거 좋은 건가요?
오. 체력은 별로 안 좋은데 공격력이 약간 강해요.
아, 그거 좋은 거예요?
200. 약간 좋은 거예요.
아, 그렇군요.
번쩍번쩍.
오호, 좋네요. 자, 다음.
V가 한 개 나왔어요.
네. 자, 그 다음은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네.
카드예요.
손 조심하세요.
제가 가장 기대가 되는 카드입니다.
뭔데요?
제가 EV 진화 해설을 좋아하거든요.
어허, 그렇군요. 그럼 한번 기대되는 마음으로 뜯어볼까요?
와요. 뭐야?
아, 밥이 돼가지고 시끄럽네요.
예. 포켓몬.
자, 오픈해 볼까요?
자, 보면은 모래꿍. 자, 다음 저리오, 물거미, 마쿠와. 이게 뭔가요?
뭐지?
<laughs> 소겸호?
소규모.
뭔가요? <laughs> 네. <laughs> 실망하고 있는 도연이. <laughs> 자, 그 다음은 뭔가요?
가위는 필요 없다.
그 다음 뭐죠? 한번 볼게요.
난 좋은 카드가 지금 한 개밖에 나오지 않았어.
자, 쉐이미,
아.
두 개 도스,
오.
탐리스, 마그케인, 그리고 자망칼까지 나왔군요.
자, 뮤.
자, 이제 몇 개째죠? 4개째인가요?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박두.
두둥박도 아니에요?
개봉박두인데, 원래는 개봉박두인데 두둥박두라고 바꾼 거죠? 자, 이건 뭔가요?
이번엔 예감이 좋아요.
별가사리예요? 별가사리.
이번에는 버섯무.
버섯모. 오, 귀엽네요.
이번에는 미끄? 미끄?
미끄네일.
어?
헉, 좋은 거예요?
허!
허?
어?
투구뿌논? 이름이 특이하네요.
얘는 후파.
이게 뭐예요? 후파 좋은 거예요?
잠깐만요. 별로 좋아 보이진 않은데.
아, 별로 좋은 게 아니라고 합니다. 자, 이제 몇 개 남았어요?
떤!
2장이 남았는데요.
어떤 걸 선택하실 건가요?
저는 이거 보라색을 선택해 볼게요.
네. 이번엔 맨 뒤에 거부터 볼게요.
헉, 뭐죠?
아, 맨 뒤에 게 아니면 나머지 건 다 아니거든요.
뭐예요? 아, 레지락.
아쉽다.
실패인가요, 그러면?
아, 그래도 좋은 거, 약간 좋은 거 두 개라도.
포푸니, 멜리시, 또 뭐예요? 두루지벌레, 크레베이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심정이 어떠세요?
<clears throat> 제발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어.
네, 그러네요. 과연 어떤 게 나올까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안 되지? 영차. 영.
영차 영차 뜯어보는 도연이.
카드를 자를 뻔했어.
조심하세요.
잘못해서 카드를 자르면 나 망하는 거야.
네. 제발.
뭔가요?
끼로동.
네, 끼리동.
아, 끼라동.
그 다음에 연꽃몬. 그 다음은 글라이온, 레스큐 캐리, 마지막은 개울킹. 자, 오늘 뽑으신 소감이 어떤가요?
아주 힘들게 힘들게 해가지고 했는데 V가 딱 두 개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네. 자, 오늘 건진 게 뭐예요, 그러면? 아, 그거 두 개는 괜찮은 거예요?
네.
그렇군요.
V거든요.
그럼 또 다음에 사서 뽑아보도록 해요.
안 돼.
<laughs> 인사할까요?
잠깐만요. 잠깐. 자, 다시 찍을까?
네, 갑자기 포켓몬 카드 정리 중인 도연이.
자, 이쪽에 두 개가 딱 채워졌어요. 원래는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번쩍번쩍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원래는 이쪽에 두 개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채웠어요.
네, 그렇군요.
이쪽은 다 기본 것들이고.
그렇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만 찍고 인사할까요? 자, 다음에 또 뽑아봐요.
네. 네.
자, 인사해주세요.
빠이빠이. 야, 나는 운이 없는 거야?